핑계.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이었어요. 아, 지각이다! 엄마, 왜 안 깨웠어요? 안 깨우긴! 네가 오 분만 더, 오 분만 더를 얼마나 했는지 아니? 늦잠을 잔 아이는 불이 나게 학교로 달려갔답니다. 바람이 싱싱 하도 심하게 불어서 달려가는데 평소보다 힘이 더 들었어요. 아, 좋았어. 좋은 핑계거리가 생겼네. 학교에 도착한 아이는 교실로 들어가 선생님에게 이야기했어요. 선생님, 바람이 엄청 세게 불고 있어요. 제가 한 발짝 앞으로 나가면 두 발짝 뒤로 밀리고, 제가 두 발짝 앞으로 나가면 네 발짝 뒤로 밀리곤 했거든요. 그래서 지각을 하고 말았어요. 선생님이 물었어요. 그런데 넌 어떻게 학교까지 왔지? 아이가 대답했답니다. 저는 학교에 오는 걸 아예 포기하고 집 쪽으로 걸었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laughs> 여태까지 메이비가 올렸던 구연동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메이비가 직접 그린 그림과 음, 직접 읽어드린 동화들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던 내용이었다면 좋겠네요. 아쉽게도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메이비의 구연동화 영상도 음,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샌드박스 에듀케이션 시즌 원이 끝났기 때문이죠. 어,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렇게 또 책을 읽어드린다던가 하는 일이 종종 있었다면 좋겠네요. <laughs> 그러면은 뭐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어디선가 책을 읽어드릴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또 뭐 메이비 채널에도 열심히 이것저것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뭐 메이비 채널에서 늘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고마워요.